자, 식품은 아, 여러분 보시게 네 가지 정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뭐냐면 실은 어, 자연식품으로 병이 실은 나는 게 준 것이 아니고 뭐예요? 병은 예방이 우선이라고 그러죠. 이 내용처럼요. 어쩌면 지금 현재 독일 피엠인터내셔널 회사는 예방 차원에서 지금 계속 여러분들이 어, 식품을 섭취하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또한 어, 치유도 되죠. 오래 지속하다 보니 내가 가지고 있는 고질적으로 갖고 있던 질병들이 어느 정도 회복이 되는 것도 여러분들 많이 경험을 하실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게 약 이천 몇백 년 전에 있던 내용이죠. 이 내용이 병을 낫게 하는 것은 결국은 뭐다? 자연이다. 여러분들 지금 아무래도 어, 식품 그러면 뿌리 관련 쪽, 국내는 그런 어, 한의원에서 뿌리 식물들 많이 사용하고 있잖아요. 그죠? 우리 한약재들. 뿌리 식물이나 과일, 야채로 순수하게 만든 것이 지금 현재 독일 식품 회사의 컨셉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독일의 피트라인, 즉 피엠 인터내셔널의 피트라인 이 브랜드 식품의 가장 큰 메커니즘은요, 바로 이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가 바로 균형 잡힌 영양소입니다. 균형 잡힌 영양소. 우리가 먹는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이런 필수 영양소와 그 다음에 결핍되어 있는 영양소 있죠. 비타민과 미네랄, 미량 원소들. 이 밸런스를 맞추는 것이 가장 먼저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바로 혈액, 혈액과 그 다음에 혈관 건강입니다. 내가 섭취한 이런 식품, 음식들이 혈액을 통해서 잘 돌려면 혈관도 건강해겠죠. 두 번째는 그것을 컨트롤 해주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면 이렇게 나름대로 잘 섭취를 하고 밸런스를 맞추고 혈행을 잘 맞춰주고 혈관을 도와준다라면 그 다음에 몸에 뭐가 생깁니까? 이쪽으로 활성산소가 생기죠. 이것을 잘 컨트롤해줌으로써 항산화, 즉 노화를 예방하고 세포를 보호하는 거죠. 이 세 가지가 독일이 얘기하는 최고의 메커니즘입니다. 그렇지만 대부분 전 세계 모든 건강 관련 회사들은 이 세 가지를 얘기를 합니다. 근데 뭐예요? 결과가 확연히 다르다는 겁니다. 독일 피트라인 식품은요. 그걸 이제 하나하나 짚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필수 영양소 어때요? 이거 먹음직스럽습니까? 네. 양식을 드시든 아니면 이렇게 한식을 드시든 어때요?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엄청 먹습니다. 그죠? 근데 이렇게 먹었을 때 얘가 실질적으로 에너지로 가려면 뭐가 필요하다? 바로 결핍되어 있는 비타민과 미네랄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대부분 우리가 과일 많이 섭취하고 채소 많이 섭취하잖아요. 그죠? 하지만 그 한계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 두 번째가 아까 뭐였어요? 바로 혈액입니다. 지금 이 혈액은 뭐예요? 어린 아이들의 혈액이라 볼 수 있죠. 하지만 여러분들의 혈액은 과연 이럴까요? 아닙니다. 네, 이것을 되돌리는 것이 여러분이 지금 섭취하고 있는 식품들입니다. 그럼 이렇게 혈액이 건강하고 동시에 뭡니까? 혈관도 건강해야겠죠. 근데 우리 혈관은 과연 건강할 것인가? 절대 그렇지 않죠. 이십 대 이후부터는 결국 노화가 점점점 이루어지죠. 어, 그래서 결국은 혈관, 혈액과 혈관을 건강시키고요. 그러다 보면 뭡니까? 우리가 실질적으로 이게 활성산소죠. 우리 몸에 쓰다 남은 산소들이 남아있는 거잖아요. 얘네들이 실질적으로 뭘 하는 겁니까? 이렇게 세포들을 공격을 하잖아요. 이건 우리가 느끼 알고 있는 내용들입니다. 이런 내용들은. 그래서 이렇게 이 조직들도 많이 공격하는 게 곳은 활성산소죠. 그러니까 얘들이 오래 지속되면 뭐가 생깁니까? 결국은 우리가 가장 무서운 질병이 뭐예요?
네, 그 부분에 노출될 수 있죠. 그리고 평상시에 면역력을 키움으로써 이런 질병을, 질병의 노출을 막는 거죠. 어, 회복을 하는 거죠. 그럼 다시 한번 균형 잡힌 영양소 그러면 딱 요겁니다. 우리가 먹는 어, 필수 영양소 세 가지 다 알고 계시죠. 그 다음에 결핍되어 있는 영양소. 이것이 잘 영양 밸런스 잘 맞춰야지만이 우리 몸에서 뭡니까? 그만큼 작용을 할 거 아니에요. 이 내용이고요. 그럼 또 하나는 뭐냐면 이렇게 어, 영양 밸런스를 잘 맞춰서 잘 우리가 섭취를 했습니다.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비타민, 미네랄, 미량 원소들을 잘 섭취를 해서 밸런스 잘 맞추게 되면 가장 중요한 것은 뭡니까? 누구나가 그렇게 얘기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생체 이용률, 즉 뭡니까? 우리 몸에 흡수하는 능력입니다. 그것이 이렇게 모든 십이만 킬로미터나 되는 이 혈관을 잘 타고 돌면서 영향을 줄 수 있는 이런 기술이 바로 뭡니까? 흡수하는 기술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죠. 이것이 바로 뭡니까? 독일이 갖고 있는 유일무이한 기술이라는 겁니다. 이 기술이. 그럼 이렇게 하다 보면 몸에 뭐가 생긴다 할까? 활성산소들이 많이 생긴다 그랬죠. 결국은 몸에 쓰다 남은 찌꺼기죠. 얘네들이 실질적으로 시간이 지나면서 뭡니까? 세포를 계속 공격하니까. 우리 몸은 전부 다 세포잖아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이 세포들이 실질적으로 건강해야 되는데 이것이 실질적으로 건강하지 못하다는 겁니다. 왜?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현대사회에서는. 왜? 환경적인 문제도 있지만 우리가 섭취를 한 식품들이, 음식들이 제대로 소화를 못하고 남아있을 때 그런 부분이 전부 다 문제가 되고 있죠. 이런 부분을 컨트롤하기 위해서 결국은 뭐다? 실질적으로 이렇게 세포를 활성화시켜야 된다 이겁니다. 우리가 이거 육십 쪽에서 백 쪽이나 되는 이 세포 중에 딱 하나를 이렇게 본 건데 이 세포가 실제로 건강해져야 된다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세포가 건강해지려면 실질적으로 뭡니까? 또 이렇게 음, 암세포도 결국 뭡니까? 엔케이세포는 좋은 세포들이 이걸 실질적으로 잡아먹는 거 아니에요. 뭐그들을. 그러려면 뭡니까? 세포가 그만큼 건강해져야 될 거 아니에요. 응? 건강해야 돼요, 세포가 실질적으로. 마찬가지로 이렇게 나쁜 세포들을 좋은 세포들이 가서 먹잇감을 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뭡니까? 저런 좋은 세포들이 실제로 힘이 생겨야 될 거 아니에요, 실질적으로. 그 힘을 생기게 하기 위해서는 다이어트로 뭐가 되는 겁니까? 실질적으로 아, 영양소를 제대로 줘야 되는데, 어, 세포가 힘이 없을 경우에 문제가 되는 게 다 질병에 다 노출되는 겁니다. 지금 여기 있는 질병들. 여러분 아마 지금 다 알고 있는 내용들이겠죠. 이런 질병들은. 결국은 세포가 건강해야 우리 몸은 건강해진다라는 경우죠. 그러면 이렇게 세포를 건강하게 세포한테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기술이 있습니다. 독일이 갖고 있는 기술. 그게 바로 이렇게 엔티씨 기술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나머지는 다 모르더라도 이 한 가지 기술만 아셔도 충분합니다. 이 엔티씨가 뭐냐면요. 실질적으로 그대로 눈으로 보시게 되면 필요한 순간에 뭡니까? 필요한 곳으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영양소를 전달시키는 기술입니다. 근데 이 용어는요, 이 멘트를 이렇게 쉽게 말할 수가 없습니다. 유일하게 독일에서만 이 말을 할 수 있는 거죠. 엔티씨 기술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럼 뭐냐면요, 여러분들이 지금 섭취하고 있는 이 액티바이즈라는 거 아마 여러분들이 시음을 해보셨을 겁니다. 지금 드시고 계시고, 이 액티바이즈 섭취를 하게 되면 오 분이나 십 분 지날 때 몸에서 반응이 일어나죠. 그게 즉효성을 띠는 비밀이 뭐냐면 첫 번째가 바로 엔티씨 기술입니다. 내가 먹자마자 필요한 곳으로요, 필요한 순간에 영양소를 전달하는 기술입니다.
이 기술을 말할 수 있는 거는 지금 여러분이 섭취하고 있는 피엠 인터내셔널의 아, 피트라인 식품밖에 없습니다. 이쪽으로. 그러니까 아마 여러분들이 아, 내가 왜 이렇게 효과가 좋았고 내가 왜 이렇게 결과가 좋았냐라고 생각했을 때, 아니면 지인분들이 왜 좋아졌을까라고 봤을 때는 바로 이 기술이 가장 먼저입니다. 그만큼 뭡니까? 최고의 품질을 갖고 있지만 그 품질이 뭡니까? 몸에서 잘 흡수되도록 만드는 기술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엔티씨 기술은, 그럼 이런 엔티씨 기술은요, 무엇을 바탕으로 하고 있느냐? 요거 보시면 돼요. 집을 하나 짓는데요. 교육은 최신 과학 조사 및 연구를 바탕으로 하는 것이 가장 기본입니다, 여러분. 과학은 변해요, 안 변해요? 여러분, 과학은 저번 달 과학이 이번 달에 바뀔 수 있어요, 없어요? 논문도 바뀔 수 있죠? 항상 바뀌어요, 과학은. 왜? 연구를 하니까. 그것이 계속 지속적으로 그런 것을 바탕으로 해서 지금 뭡니까? 여러분, 대부분 이런 식품을 다 수분을 해서 보충하죠. 그렇게 개발을 했고요. 그 다음이 뭐냐면 이 제조 비법 중에 그 아유르베다 약초 제조법이라고 했습니다. 그 기술도 마찬가지 접목이 됐고, 이게 인도의 가장 오래된 기술이라고 그러잖아요. 여러분, 그 식물을 어떤 배합 비율고 어떤 배합 순서에 따라서 몸에 이 느껴지는 흡수율이 굉장히 차이가 있다 합니다. 그 기술을 갖고 있는 거고요. 또 하나 뭐냐면 여러분 그 마이크로졸브 기술에서 아마 여러분들 이런 그 오메가쓰리나 코엔자임 큐텐 여러분을 보시게 되면 이게 자유낙하시고 물에 녹죠. 이 기술이 이렇게 분명히 오메가 지방산, 등푸른 생선으로 원료를 한 오메가 지방산이 물에 녹는 기술이 뭐냐? 바로 마이크로졸브 기술입니다. 그러면 엔티씨 기술은요, 이 공법은요, 이렇게 최신 과학 및 수분으로 보충하고 시너지 효과를 높이는 아유르베다 약초 제조법과 동시에 마이크로졸브 기술이 딱 접목되어진 것이 엔티씨 기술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몸에서 흡수해서 작용하는 기술은 최고의 것을 여러분들이 지금 맛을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엔티씨 기술만 여러분들이 나름대로 알고 있다라면 이 식품에 대해서는 더 이상, 어, 결과에 대해서 논할 필요가 없겠죠. 자, 요게 이제 아유르베다 약초 제조법에 대한 부분이고요. 아, 여기 보면 다 이렇게 뿌리 식물도 많잖아요. 실적으로 그렇게 되면. 우리가 한의원 같은 경우에 약재 그 할 때도 다 다르잖아요. 이 기술이 접목이 된 거고요. 그 다음에 뭐냐면 이게 아까 이게 마이크로졸브 기술이요. 바로 이겁니다. 분명히 여기가 혈관이죠. 이 부분이 혈관, 혈액입니다. 그럼 식으로 영양소를 전달을 해야 되는데, 어, 오메가쓰리나 코엔자임 큐텐은 전부 다 지용성이죠. 절대 이쪽으로 침투를 할 수가 없습니다. 흡수가 할 수 없죠. 근데 이것을 수용소로 전환해서 흡수하게 만든 기술이 바로 마이크로졸브 기술입니다. 이게 유일한 겁니다. 이것도 실적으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오메가쓰리나 코엔자임 큐텐도요, 그만큼 빨리빨리 한 달 내가 섭취했더니 어, 효, 이, 내 실적으로 결과가 나타나는 이유도 바로 뭡니까? 몸에서 그만큼 생체율이 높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큰 기술을 갖고 있는 부분에서 나름대로 검증을 할 수 있고 프리미엄이라 볼 수 있는 건 아마 여러분들이 이 마크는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냥 참고로 한번, 어, 보시게 되면 첫 번째는 티유브이. 즉 뭐냐면요, 이 품질을 검수하는 기관이 독일의 티유브이라는 기관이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검수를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 대부분 섭취를 하게 되면 막 이, 삼 일 만에, 삼, 사 일 만에 내 몸에서 막 반응을 일으키니까 굉장히 불안해합니다. 모든 분들이. 왜?
어떤 분들은 반응이 막 한 달, 두 달 가도 난 잘 모르겠어 하는 분이 있는 반면에 한 삼, 사 일, 일주일 정도 내가 아침 정도 먹었을 뿐인데 몸에서 반응이 일어나고 있어요. 굉장히 어, 놀랍게 생각하는 분이 계십니다. 어, 겁을 내는 분이 계시는데 절대 그럴 염려가 없습니다. 그만큼 역설적으로 생각하면 뭐, 반증이 뭡니까? 실질적으로 몸에서 그만큼 효과를 내고 있다는 반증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 안정성에 대한 검증은 바로 이렇게 티유비 마크를 한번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이 뭐냐면 또 하나의 어떤 안정성을 보게 되면 이 클린리스트라는 마크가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도핑 테스트를 하는 기관입니다. 자, 이 식품을요, 운동선수들이 굉장히 좋아하죠. 아마 여러분들 이 매스컴에 보셨을 겁니다. 운동선수들이 좋아한다는 그만큼 뭡니까? 도핑에 대한 불안함이 굉장히 있죠. 내가 이걸 먹는다는 것은, 이런 거 섭취한다는 것은 뭡니까? 그만큼 내가 경기력이 높기 때문에 섭취를 하는 건데, 그러면 운동선수들은 백 퍼센트 다 고민을 합니다. 걱정을 해요. 뭐예요? 도핑에 대한 걱정. 근데 경기력은 높아졌는데 실질적으로 뭡니까? 이거는 자연식품이기 때문에 전혀 도핑에 대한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클린리스트 기관에서 이거를 검수를 해줍니다. 정기적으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어, 몸에서 빨리 반응을 일으켜서 빨리 내가 왜 이렇게 몸이 어, 빨리빨리 회복이 되거나 아니면 뭔가 반응이 바로 나타나는가 이런 것은 뭡니까? 전혀 염려할 필요가 없다. 이십육 년 시간 동안 뭡니까? 독일에서 이미 검증을 해온 부분들입니다. 그 다음에는 엘아이에스라는 부분도 있고요. 그 다음에 생산에 대한 부분도 뭡니까? 생산 지엠피 시설에서 충분히 어, 생산 품질도 정확히 이루어지기 때문에 품질에 대해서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당연히 이렇게 과학위원회가 구성돼서 이런 분들이 연구를 하고 있고요. 그럼 여러분들 대부분 보게 되면요. 이것만 없으면 좋겠어요. 뭐야? 응? 이런 걱정거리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 걱정만 있어도 고민을 많이 합니다. 자, 이게 무슨 고민 같아요, 여러분? 한번, 예. 이게 무엇을 고민한 것 같습니까, 여러분? 예? 한번 <laughs> 찍어, 우리 옆 분. 무엇을 고민하고 있을까요? 살찌는 것 때문에 고민하고 있을까요?
종류가 너무 많아.
아, 종류가 한 몇 가지, 이십, 삼십 가지 되는 것 같죠? 즉 뭐냐면 결정장애, 선택을 해야 되는데 뭘 먹을까 고민하는 겁니다. 이 고민하고 있는 얼굴이에요, 지금. 어쩌면 여러분들이 건강 관련 쪽에 비타민, 미네랄, 뭐 효소, 유산균, 기타 등등 그 많은 또 혈관 관련 쪽에 이 많은 쪽에 식품을 섭취하기 위해서 고민을 하게 되는데 결국은 뭡니까? 너무 많아. 선택할 게 너무 많습니다. 이것을 독일에서 뭐예요? 정확하게 간단하게 이루어집니다. 이제는 선택에 대한 부분이 고민이 없습니다. 즉 검증에 대한 부분들을 분별력을 갖는 기준은요, 이 네 가지만 여러분 보시면 돼요. 첫 번째는 품질에 대한 검증. 정말로 독일 현지에서 최고의 기관에서 품질을 검수해 주는가? 티유비 기관이고요. 그 다음에 결과적인 부분에서 안정성 과연 어떻게 확보해 줄 것인가? 바로 클린리스트 명단에 등재되어 있다는 것. 이 모든 식품이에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생산시설은 과연 안전한가 이겁니다. 지엠피 시설입니다. 우리가 흔히 말해서 의약품 생산하는 정도의 최고의 퀄리티를 가지고 어, 양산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이 뭐냐면 뭡니까? 결과를 정확히 내기 위한 기술이 바로 독점적으로 갖고 있는 기술, 엔티씨 공법. 여러분들이 이, 삼 일 만에, 일주일 만에 뭔가 몸에서 변화를 일으키는 바로 직접성을 띠는 비밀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분별력을 갖는 기준, 이렇게만 보시면 되겠습니다.